재생에너지 발전의 최적 입지에서 에너지 대전환을 꾸준히 준비해온 영암군이 이재명 정부의 에너지 정책과 국가균형 발전을 선도합니다. 영암군은 지난 7월 29일 군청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에너지 지산지소 그린시티 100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시작하는 미래 리백 영암을 구호로 3호 대불국가산업단지를 일대 신재생에너지 허브, 해상풍력 기자재 특화단지 에너지자립 그린시티를 조성하는 청사진을 제시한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100%로 제품을 생산하는 리백의 세계적 확산, 국내 산업계의 리백 수요 증가 등에 따라 이달 10일 대통령실은 리백 특별법 제정 기조를 발표했습니다. 리백 산단 기업 유치와 에너지 신도시를 촉진하기 위해 입주기업 규제 제로 및 전기요금 할인 차등제 도입, 교육정주 여건 파격 개선 등을 이 법에 담아 지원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영암군은 새 정부의 이런 정책 기조의 에너지 지산지소 그린시티 100 정책으로 발빠르게 화답했습니다. 먼저 영암군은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허브로 미암 3호 지역, 분산에너지 특화지역을 정부의 건의에 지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610메가와트급 영암호 수상태양광, 1500메가와트급 간척지 태양광 집적화단지를 만들어 2030년부터 대불산단에 전력을 공급하고 2035년 리백을 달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나아가 완겨 등 농업 부산물을 원료로 한 바이오수소 생산시설 30기 등으로 구성된 수소 신재생에너지 허브를 구축해 수소충전소 등 인프라를 만들고 수소연료전지로 리백 산단에 전기온열을 공급해 기상 상황으로 발전 변동이 큰 태양광의 단점을 보완한다는 방침입니다. 해상풍력 기자재 특화단지로 관련 산업소재 부품 장비 공급망 구축과 함께 국산화 자립화 달성으로 대불산단 주력 업종인 조선업의 해상풍력 기자재 산업으로 안정적 전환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해상풍력 소부장 전문기업 육성 기업지원센터 구축, 터빈과 보조설비 분야 기업 유치, 대불산단 해상풍력 기자재 생산업종 전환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셋째, 리백산단과 대기업 유치로 유입된 인력의 정착을 돕는 에너지자립 그린시티로 혁신도시 시즌2의 모범을 창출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지역 공약인 대한외국인 행복도시와 연계해 리백산단의 주거, 교육, 상업, 문화 배후도시를 조성하고 글로벌 재생에너지 인재 육성, 지방이민청 신설 등을 추진합니다. 아울러 이달 18일 영암군은 리백 TF를 신설해 호남권 전력망 확충 등 주요 과제를 선별했고 조만간 에너지 지산지소 그린시티 100 조성 추진단도 구성할 예정입니다.